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사랑 여러분, 삶의 자리자리 이 모든 것들이 그냥 이루어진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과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나에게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찬양하고 높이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감사와 찬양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입니다. 즐거움 가운데 계십니까? 찬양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여러분, 고난 가운데 계십니까? 기도하십시오. 가정의 회복을 위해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시다. 기도의 씨앗을 뿌릴 때입니다. 하나님으로 충만하여져서 그 하나님께서 나를 반드시 구원하실 것이다, 살리실 것이다, 낫게 하실 것이다, 일으켜 주실 것이다, 회복하여 주실 것이다. 기도의 씨앗을 뿌리며 반드시 열매를 주신다는 겁니다. 기도의 자리를 지키십시오. 우리 평촌교회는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는 공동체가 될 거예요. 여러분, 금요 기도회는 정말로 하나님 앞에 뜨겁게 부르짖으며 기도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 자리에 있으십시오. 기도의 불이 붙으실 겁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물러서는 것은 올바른 믿음의 선택이 아니라는 겁니다. 끝까지 기도해라. 끝까지 말씀 붙잡아라. 끝까지 예배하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